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악승대길과 떠돌이 악사_가인 1시간 경험치 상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템 세팅이랑 신수부, 정령 도핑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국천왕 레벨은 243이고요. 천원검 끼고 있고 고태갑투에다가 담덕 기태셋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수상 끼고 있고요. 반고셋 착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신가?
그리고 힘은 4467이고요. 예, 특성은 격파 10에다가 화상 5입니다.
想打我没那么容 易。
그리고 청룡부 있고요. 본캐는 청룡부 있고 바정 상급에다가 물정 상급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도핑은 풀도핑입니다. 풀도핑이고 꼬망은 어린 도철입니다. 그리고 이제 250 계급차 있고요. 그 다음에 발석거 있고요. 내공 있고요. 페로나도 있습니다.
说过，在修理枪 械时不要动人，没有 人可以挡住我的 枪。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후까지, 예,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한번 1시간 악승대길 한번 재볼게요.
자, 드디어 악승대길 1시간 경험치 상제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그럼 바로 결과 보여드릴게요. 자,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경밴 200% 적용이고요. 예, 지국천왕은 8.82 깎고 조선진권은 1.18 깎습니다. 그리고 상제는 3100 정도 벌었습니다. 작은 바람의 속성석이 너무 잘 나온 탓에 이렇게 잘 번 것 같고요. 예. 평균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이 정도 벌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경험치는 경밴 200%라서 이렇게 잘 나온 거지 원래는 한 평균적으로 한 7억 정도 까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자, 그럼 일단 떠돌이악사_가인 1시간 재기 전에 지구천왕이 243에서 244로 레벨업을 했기 때문에 244 기준으로 한번 떠돌이악사_가인 1시간 재볼게요.
天气可真好啊！
자, 드디어 떠돌이악사_가인 1시간 경험치 상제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그럼 바로 결과 보여드릴게요. 자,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경밴 200% 적용이고요. 예, 지구천왕은 8.82 깎고 조선진권은 1.18 깎습니다. 아까랑 똑같죠? 그리고 상제는 2,900만원 정도 먹었어요. 그래서 이 악승대길과 떠돌이악사_가인을 비교했을 때 여기는 이제 뭐 똑같아요. 똑같은데 떠돌이악사_가인이 상제를 더 캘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인, 지국은 가인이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Tonight, my Heart's beating just for you. I'm dancing right here just for you. Make me feel, you make me feel.